기를 모아서 4, 3, 2, 1. 네, 안녕하세요. 올뷰서더 장보교입니다. 여러분 시험 준비는 좀 잘 돼가고 계신가요? 시험 준비도 잘해야겠지만 그 전에 중요한 게 또 있습니다. 바로 큐넷 시험 접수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잠시 후 오전 10시부터 저희가 접수가 시작이 되기 때문에 회원가입을 먼저 해보려고 해요. 자, 자격증 취득의 첫 단계, 회원가입부터 시험 접수까지 저희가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험 접수에는 PC 버전과 모바일 버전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PC를 통해서 큐넷 홈페이지에 접속해 볼게요. 큐넷. 그럼 큐넷 자격의 모든 것이 뜨고요. 자, 이렇게 접속을 했을 때 여러분 접수하기 전에 미리 회원가입을 해야겠죠? 시험 당일에는 시간이 촉박할 수 있으니 미리미리 꼭 회원가입을 해두셔야 돼요. 회원가입을 누르십니다. 자, 그리고 만 14세 이상 선택 완료. 본인 인증을 해야 되는데 동의하기를 누릅니다. 약관 동의. 자, 본인 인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휴대폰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증 확인. 자, 신청서 작성 폼이 나왔어요. 자, 아이디를 써볼게요. 저는 제가 자주 쓰는 4, 5, 2, 3. 중복이 될 수가 없어. 자, 생년월일, 내국인, 여자, 이메일 쓰시냐고? 아니요. 이메일 적고요. 자, 여기서 잊어버리시면 안 되는 게 사진 등록이 우측에 있어요. 이 사진 등록을 꼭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가장 최근에 찍은 사진으로 등록을 해볼게요. 사진 선택, 데스크탑, 픽셀을 넓혀줍니다. 완벽해요. 수정 완료. 수정 사진. 자, 이렇게 사진을 등록한 다음 주소를 적어줍니다. 저는 주소를 적어놨고요. 실제 거주지도 함께 적어주면서 완료를 누르시면 회원가입 완료! 자, 이제 회원가입까지 마쳤으니 접수 준비 완료! 자, 접수 일정, 응시할 시험 날짜의 접수 일정을 꼭 확인해 주세요. 그리고 그 시간까지 연습, 공부, 또 연습, 연습, 연습 하셔야 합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시험 접수 시간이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아무래도 시험 시간이 촉박할 수 있어서 저는 회원가입을 미리 해뒀는데요. 이 원하는 시험장에서 시험을 보시려면 빠른 접수와 그리고 빠른 선점이 필수입니다. 네, 미리 가입해둔 계정으로 로그인을 한 후 10시에 딱 맞춰서 원서 접수 클릭! 접수자가 많이 몰려서 대기 안내창이 뜬다면 여러분 절대로 새로 고침하지 마시고요. 대기해야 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10시 땡. 자, 원서 접수 누릅니다. 원서 접수 신청을 했고요. 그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상시 기능사 실기인지 필기인지 확실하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저는 필기를 선택을 할게요. 접수하기. 응시 종목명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저는 에스테틱이니까 피부로 선택을 할 거예요. 자, 피부로 선택을 하고 응시 종목명 에스테틱. 동의합니다. 여러분 동의를 다 빠르게 누르셔야 돼요. 근데 이게 보이지가 않네. 다음. 자, 여러분 그럼 보시면 여기에 뭐 학력, 대학교 수료 상태 뭐 여러 가지가 등등이 있는데 그냥 이거는 빠르게 하셔야 돼요. 학생, 우대하지 않은 취업. 여러분 이거는 빠르게 빠르게 하시면 됩니다. 다음. 편의 제공 없고 여성 수험자 대상. 다음. 자, 가장 중요한 이제 여러분 지역 선택의 시간입니다. 자, 스피드가 생명이에요. 자, 영등포구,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전체 시험 마감 시험장 보기. 예, 조회. 오, 아직 마감된 곳도 많은데 아직 지금 할 수 있는 곳도 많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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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면 저는 지금 여기서 가장 가까운 서울 남부 디지털 시험센터를 선택하겠습니다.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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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그러면 이제 결제하기가 나오는데 여러분 결제하기를 할 때도 이게 신용카드를 통해서 결제를 하면 숫자를 쓰다가 이게 시간이 가요. 그렇기 때문에 무통장 입금을 선택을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결제하기 누르시고 자, 가상계좌 무통장 입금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전체 동의 누르시고 다음에 저는 우리은행 이렇게 되니까 준비가 되어 있고 미발행 다음. 네, 여러분 이렇게 지금 접수 완료라는 화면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입금 기한을 꼭 확인을 해서 늦지 않게 입금을 시켜주시고 이제 접수 완료를 완벽하게 해주시면 되세요. 여러분 모바일로도 회원가입과 시험 접수가 가능하니까 편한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죠? 제가 모바일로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큐넷 앱으로 들어갑니다. 국가기술자격 원서 접수, 공인인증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국가기술자격 원서 접수를 선택을 할 거예요. 자, 아이디부터 입력을 해주도록 합니다. 제발 한번 들어줘. 네, 이렇게 들어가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원서 접수 참고사항들이 있고 유의사항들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친구를 안내사항을 확인했다고 접수를 누릅니다. 응시 종목명을 선택해야겠죠? 저는 에스테틱 학과니까 쭉쭉쭉 내리다 보면 미용사 피부를 선택할 거예요. 그다음에 필기를 선택을 하고요. 돈, 시험 검색, 필기. 자, 들어갑니다. 맞습니다. 자, 여기서 설문은 짜자자자 아까부터 하는 거 방식대로 하면 돼요. 대학교, 졸업, 취업자, 자격 업무 관련성 있음, 우대하지, 우대함, 취업, 졸업, 건, 뭐든 하세요. 자, 그러면 피부 면제에서 남자 수험자 대상에서 여자 수험자로 바꾸고요. 자, 편의 적용 여부 없음. 다음. 자, 가장 중요한 지역을 선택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역은 서울특별시로 해보겠습니다. 영등포구 수, 시간 9시 반, 검색. 자, 이렇게 뜨네요. 저는 이 친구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다음, 신용카드로 되어 있는데 저희는 이게 아니라 가상계좌를 선택합니다. 결제, 전체 동의, 은행, 우리은행. 현금영수증 전 받지 않아요. 확인했습니다. 다음. 이렇게 원서 접수 신청이 완료가 됐습니다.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었다고 나와 있는데 여러분 입금 기한을 제대로 확인을 하시고 그 안에 입금 꼭 시켜주셔야 원서 접수가 완료가 됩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큐넷 시험 접수 방법이었습니다. 자, 어려운 시험 접수 우리 올댓뷰티와 함께 한 번에 성공하고 또 시험도 한 방에 합격해 볼까요? 시험 준비를 앞둔 모든 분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